안녕하세요. 선반 소식 착한 뉴스 아나운서 김지원.
정민희입니다. 네, 저번에 저희가 아포를 갔다 왔죠?
어, 바다 가서 처음으로 바다거북을 봤는데 정말 신기했어요.
네, 그럼 서정원 기자 만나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저희가 놀 때 아니면 활동적인 걸 대충 할, 대, 할 때 여기서 줌바나 이런 걸 하고요. 비보이도 여기서 하는데 제이의 퍼포밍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홈스테이가 끝난 사월 이십이일 식기는 아포를 향했습니다. 아포로 가는 배는 정말 시원했습니다. 도착하자, 도착하자 본 아포는 에메랄드빛 바다였습니다. 그리고 숙소에 가서 수영복을 갈아입고 스노클링 오전팀과 오후팀으로 나눠서 오전팀은 스, 스노클링을 하러 가고 오후팀은 놀았습니다. 조금 바다로 나가서 스노클링을 했는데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처음 보는 산호와 수족관에서만 보던 바다 거북이를 보니 정말 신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짧아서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점심을 먹었는데 까르보나라 소스와 닭고기와 소고기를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먹고 나선 각자 쉬었고 세 시에 오후팀은 스노클링을 했습니다. 오전에 했던 친구들은 자, 잠을 자기도 했고 계속 수영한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다섯 시쯤 아이들이 통세명에 가서 아포티를 사기 위해 예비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반티라고 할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많이 샀습니다. 해가 질 때쯤 몇 친구들은 lighthouse를 가기 위해 해발 육백 미터를 올라갔습니다. 길은, 길을 갈팡질팡했지만 그곳에서 본 해가 지고 있는 네그로스를 보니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리고 제 시간에 내려와 저녁을 먹었습니다. 저녁을, 저녁은 스파게티와 꼬치, 피자를 먹었고 그 다음에 홈스테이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고 각자의 숙소에 갔습니다. 아포는 아홉 시 반에 전, 전기가 끊겨서 선풍기 없이 모두가 찝찝한 상태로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이십오일에는 아침, 아침에 간단히 토스트와 팬케이크를 먹고 아홉 시에 다시 네그로스 행 배에 올랐습니다. 이로써 재밌었던 아포 여행이 끝났습니다.
네, 저희가 아주 즐거운 아포여행을 갔다 왔죠?
이상 서동원 기자였습니다.
네, 아, 그리고 저희가 또 홈스테이 갔다 와서 또 홈스테이 에세이를 쓴다고 또 고생했잖아요.
네, 아주 고생했어요. 홈스테이 에세이 안현준 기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것은 지프니예요. 지프니는 토요일에 저희가 외출을 나갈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동할 일이 생기면은 사용하, 사용을 해요.
십기들은 홈스테이에서 갔다 온 후 깔리카산에서 바로 에세이를 쓰기 시작했어요. 다 지치고 피곤한데도 열심히 에세이를 썼어요. 기숙사에서 엠피쓰리를 들으며 쓰는 사람도 있고 뉴카페에서 간식을 먹으며 쓰는 사람도 있어요. 쌤들은 십기들의 에세이를 보면서 피드백을 하고 칭찬도 해주었고 어떤 애들은 웃고 어떤 애들은 힘들어했어요. 쌤들은 말했어요. 홈스테이가 끝난 지금 에세이를 쓰라고.
이거 고치고 이거 고치고
우리는 열심히 썼지만 계속 퇴짜를 맞았죠. 그러면서 계속 고치며 발전해갔어요.
약간 그냥 갈아엎어 그냥.
다 끝난 아이들이 쉬고 있으면 아직 끝나지 않은 아이들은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었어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빨리 끝내기를 바래요. 벌써 기말 에세이를 준비하려는 사람도 있다고 하네요. 아직 에세이가 안 끝난 사람도 있는데 기말 에세이라니 대단하네요. 기말 에세이는 써야 된다니 아직 까마득하지만 걱정, 걱정이 앞서요. 학교에서 에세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고생합니다. 저희가 벌써 팔 주째가 됐는데 이제 할 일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굉장히 바쁜 이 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제 홈스테이 에세이를 쓰느라 많이 고생했죠.
그래도 뭐 잘 쓴 것 같아서 좀 뿌듯했어요.
네, 어, 홈스테이 에세이를 쓰고 나서는 두 달 동안 열심히 준비한 팀 프로젝트 발표를 했죠.
팀 프로젝트 발표 이가을 기자 취재하겠습니다.
여기는 밥을 먹는 카페테리아예요. 그리고 밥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뉴스레터 제작이나 프로젝트 같은 거 할 때 여기를 써요. 사월 이십구일 드디어 이 개월에 걸친 팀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날이었어요. 애들 다 두 번의 피드백으로 열기가 엄청 올라서 다들 남은 사 일 중 이 일은 홈스테이 보고서를 쓰고 이 일은 미친 듯이 발표 준비를 했어요. 팀 프로젝트 팀은 동행, 연결, 공정 이렇게 세 개예요. 동행팀은 뮤지컬 발표로 발표했고 연결팀은 토크쇼 형식의 발표, 공정팀은 공정을 예, 공정의 예를 노래로 만들어서 발표했어요. 다들 갈아엎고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하느라 바빴고 힘들었을 텐데 정말 열심히 했어요. 노력한 십기, 점검해주신 쌤들 모두 모두 수고했어요.
네, 팀 프로젝트 발표, 두 달간 준비한 팀 프로젝트 발표를 발, 발표하고 나니 참 마음도 후련하고 그랬죠.
네, 정말 훌륭했죠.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날씨 알아봐야 되잖아요. 날씨.
네, 안나경 기자 만나보겠습니다.
어, 칠 주부터 팔 주까지 날씨를 알려드릴게요. 사월 이십삼일부터 사월 이십까지는 맑았, 맑았고 사월 이십오일에 필리핀답게 좀 더웠어요. 그러고 사월 이십육일부터 사월 이십구일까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맑은 날씨가 계속됐습니다. 그러고 팔 주째에는 사월 삼십일 날 비가 왔고 오월 일일 날 비 온 다음 날처럼 구름이 끼고 달무리가 조금 생겼어요. 그러고 오월 이일이랑 오월 삼일에 다시 비가 왔고 오월 사일에 맑아졌어요. <laughs> 오월 오일에 더웠고 오월 육일에 다시 맑았습니다.